이상 확장 정맥류 자연 치료법 5가지. 이상 확장 정맥류 자연 치료법 5가지. 이 치료법을 규칙적이고 꾸준히 따라하고 운동을 하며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며 물을 많이 마셔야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고 나아가 이상 확장 정맥류를 치료할 수 있다. 만성정맥, 이상 확장 정맥으로 알려져 있는 이것은 약해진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정맥벽과 판막에 혈액이 비정상적으로 쌓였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다. 이렇게 되면 정맥이 확장되어 혈액이 몸 아래쪽에서 심장으로 흘러들어가기 어려워진다. 이것은 혈액순환 문제이기 때문에 보기 싫은 거세의 심각한 건강 문제와 연관될 수 있다. 그래도 이상 확장 정맥류가 더 심각하게 되기 전에 치료할 수 있는 자연치료법이 많이 있다. 오늘 이 글에서는 제일 효과가 좋은 5가지 치료법을 소개하려고 한다. 잘 읽어보고 꼭 한번 시도해보자. 1. 이상 확장 정맥류 치료를 위한 홈메이드 식초, 당근 크림 애플 사이다. 식초와 당근을 섞으면 소염 효과가 있는 크림을 만들 수 있다. 이 크림은 이상 확장 정맥류를 치료하고 혈액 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된다. 재료 중간 크기의 당근 1개, 애플 사이다, 식초 4분의 1컵, 62ml, 물 5T, 50ml. 만드는 방법. 당근을 작은 조각으로 잘라 애플 사이다, 식초와 물과 같이 믹서기에 넣고 간다. 걸쭉하게 되면 냉장고에 2시간 동안 보관한다. 그 이후에는 이상 확장 정맥류가 있는 부위에 바르고 40분간 그대로 둔다. 매일 반복해야 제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글도 읽어보자. 피부에 좋은 당근 비누 만들기. 2.
진흙, 양파 트리트먼트의 치료법은 확장된 정맥 크기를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데 도움된다. 다리의 무거운 느낌을 감소시켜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준다. 재료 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진흙 2T 20g, 양파 1개의 즙, 레몬 2분의 1개의 즙. 만드는 방법. 생마늘에서 걸쭉해 질 때까지 즙을 짜낸다. 하지정맥류에 바르고 밤새 놔둔다. 그 다음날 레몬즙으로 피부를 적시고 부드럽게 마사지를 한다. 씻어내고 이 과정을 일주일에 3번 반복한다. 마늘 트리트먼트. 마늘의 유황 성분은 소염 효과가 뛰어나 이상 확장 정맥류 치료에 효과적이다. 또 마늘은 다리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고 독소를 배출시키는 것에도 도움된다. 재료 마늘 4쪽, 생것, 소독용 알코올 4분의 1컵, 62ml, 올리브오일 4분의 1컵, 83g. 만드는 방법. 마늘과 소독용 알코올로 걸쭉한 비례를 만들어 유리병에 담는다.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부어 10일간 보관한다. 이상 확장 정맥류 있는 부위에 바르고 마사지한다. 40분간 기다렸다 헹군다. 내일 저녁 같은 방법으로 반복한다. 로즈마리, elderflower, 압축물. 로즈마리와 elderflower, 꿀을 섞은 것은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혈액순환을 향상시켜준다. 계속적으로 사용하면 거미 정맥류를 감소시켜주고 종아리 겉으로 보이는 것도 감소시켜준다. 재료 로즈마리 2T 20g, elderflower 2T 20g, 꿀 4T 100g, 물 1컵 250ml. 만드는 방법. 끓는 물에 로즈마리와 elderflower, 꿀을 넣는다. 낮은 불로 몇 분간 계속 끓이다 불을 끈다. 식으면 이상 정맥류가 있는 부위에 바른다.
20분간 기다렸다 지운다. 일주일에 2에서 3번 반복한다. 커피, 코코아, 버터크림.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남은 커피 가루를 이상 확장 정맥류를 치료하거나 혈액순환 문제에 활용할 수 있다. 이 커피 찌꺼기를 피부에 바르면 각질을 제거할 수 있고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이상 확장 정맥류를 치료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다. 재료: 커피 찌꺼기 5T 50g, 코코아, 버터 5T 75g. 만드는 방법: 뜨거운 물에 증기로 코코아, 버터를 부드럽게 한 다음 여기에 커피 찌꺼기를 섞는다. 이 크림을 이상 확장 정맥류가 있는 부위에 바른다. 이때 아래에서 위쪽으로 바른다. 차가운 물로 헹군다. 매일 밤 반복하도록 한다. 기억할 점. 이 글에서 소개한 방법을 따라할 때 건강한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 그래야 혈액 순환이 잘 된다. 또 물을 많이 마시는 것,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는 것, 운동하는 것이 세 가지 핵심 요인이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다리에 너무 과한 압력을 가하지 않는 것이 좋다.